사무엘상 5장 1절에서 12절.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시다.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8절에서 11절 말씀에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우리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찌하랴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라 하므로 이스라엘 신의 궤를 옮겨갔더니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찾게 되었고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내니라.
수많은 기도들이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백성들 죽이려 우리 백성들 죽이려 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눈물 흘려도 갈지를 맘에 가는 길 멈추네. 아직 내가 모자란가요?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라는 구절을 통해 가드와 에그론이 재앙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아픔을 모르는 건가요? 정말 이런 내가 싫어서, 외로운 내가 싫어서 당신 앞에 투정 부리고
하나님의 궤가 도착하자 그 순간에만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도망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 순간의 위기, 순간의 힘듦을 모면하고자 자신의 길만을 주장하며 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이게 나를 위한 건가요?
아이들, 청소년들, 청년들의 모습 속에서 이 시대를 이끌어갔었던 어른들이
행복만을 줄 순 없나요?
지나갔던 발자국들은 과연 어떠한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될 때 어른들의 모습 속에서 사회는 전쟁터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정말 가는 길이 험해서 너무 많이 아파서 두 손 모아 당신 앞에 나 기도합니다.
저 또한 그러한 사회 속에서 살아가는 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사명, 제게 주신 능력들을 감당해내지 못하고 이겨내지 못하고 도망쳐버렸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시절에는 어려서 차마 생각을 하지 못해서 그러한 순간들을 보냈었던 제 삶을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삶 속에서 우리의 삶이 우리 각자의 개인의 중심적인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중심이 되시고 모든 결정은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온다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
아팠던 날들이 다 지나가고 이제야 그날들의 이유를.